어쩌면 당신은 지금 매일 같은 아침을 맞고 매일 비슷한 길을 걸으며 문득 이런 생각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이게 정말 내가 원했던 삶일까? 숨가쁘게 달려온 시간 속에서 나는 무엇을 놓치고 있었을까요? 가슴 깊은 곳에서 울려오는 알 수 없는 답답함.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오늘 우리는 당신이 진정으로 행복하고 풍요로워질 수 있는 깊은 통찰의 문을 열어볼 겁니다. 단순한 조언이 아닌 당신 내면의 변화를 이끌어낼 이야기를 함께 나눌 겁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에게 작은 울림이 되었다면 지금 바로 댓글에 내면의 나를 찾습니다라고 남겨주세요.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만약 당신이 남은 평생을 풍요롭고 행복하게 살고 싶다면 이 한 가지를 마음 깊이 새기세요. 당신 자신을 성장시키는데 더 열중하세요. 수십 년간 수많은 사람들의 삶을 관찰하며 제가 깨달은 진실은 이것입니다. 당신이 얻는 부는 결코 당신의 내면적 성장을 뛰어넘을 수 없다는 겁니다. 어쩌면 당신은 지금 성장이 뭔지 내면이 뭔지 그런 막연한 말 말고 당장 내 월급이 오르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달라고 속으로 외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저 또한 그랬으니까요. 하지만 제 말을 끝까지 들어보세요. 당신은 가끔 복권에 당첨된 사람들의 이야기가 결코 해피엔딩으로 끝나지 않는 이유가 궁금했나요? 그들은 왜 갑자기 얻게 된 막대한 부를 지켜내지 못하고 다시 빈손으로 돌아가는 걸까요? 정말 그게 운이 없어서일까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숨어 있는 걸까요? 이것이 바로 내면의 크기가 가진 힘입니다. 10억을 감당하고 다룰 수 있는 인격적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에게 10억이라는 돈은 축복이 아니라 무거운 짐이 됩니다. 마치 작은 컵에 한도 없이 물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의 그릇이 커지지 않는 한 넘쳐 흐르는 물은 결국 당신을 휩쓸고 모든 것을 잃게 만들고 맙니다. 오랜 세월 동안 전해 내려오는 지혜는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의 모든 돈을 모두에게 똑같이 나눠준다면 그 돈은 머지않아 다시 원래의 주인들 주머니로 되돌아갈 것이다. 왜 그럴까요? 왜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는 걸까요? 우리는 이 현상 속에서 삶의 깊은 원리를 엿볼 수 있습니다. 성공은 억지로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라는 존재 자체가 끌어당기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무엇을 소유할 것인가에만 집중하며 살아온 것은 아닐까요? 진정한 행복은 당신이 가진 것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어떤 사람으로 성장해 가는가 하는 변화의 여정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시인 랠프 왈도 에머슨이 말했죠. 당신이 되는 것, 이것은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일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미 존재합니다. 그 누구도 아닌 오직 당신만이 될 수 있는 가장 고유한 당신의 모습, 그것을 찾아가는 여정이야말로 가장 큰 행복의 근원입니다. 자, 이제 당신의 마음이 변화의 불꽃으로 타오르고 있다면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줄 세 가지 실천 단계를 알려드릴게요. 이것은 당신의 삶, 당신의 인격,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 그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거대한 변화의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세상이 작동하는 방식을 깨달으세요. 진정으로 삶을 바꾸고 싶다면 당신에게는 새로운 생각, 즉 아이디어가 필요합니다. 세상의 아이디어가 바꾸지 못할 일은 단 하나도 없으니까요. 쇼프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문제 자체가 아니라 그 문제를 해결할 새로운 아이디어의 부재다. 이 말은 무슨 의미일까요? 돈이 없는 게 문제가 아니라고요? 삶이 고달픈 게 문제가 아니라고요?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분은 우리가 문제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사실은 삶의 겉모습일 뿐이며 그 겉모습을 뒤바꿀 수 있는 근원적 통찰, 즉 새로운 해법이 담긴 아이디어가 가장 중요한 힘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마치 한의학의 진단처럼 말입니다. 두통을 호소하는 환자에게 단순히 진통제만 처방하는 것이 아니라 그 통증이 어디에서 기인했는지, 몸의 기혈순환의 문제는 없는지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내어 전신을 함께 다스리는 것. 이것이 바로 아이디어를 찾는 태도와 닮아 있습니다. 눈앞의 증상만 좇다 보면 결국 똑같은 문제가 반복되지만 근본을 이해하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진정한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전설적인 투자자 찰리 멍거가 늘 강조했던 정신 모형 또한 같은 맥락에 있습니다. 그는 인생의 성공을 원한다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한 다양한 생각의 틀을 배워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단순히 돈을 버는 기술을 배우는 것을 넘어 세상의 근본 원리를 이해하려 했던 그의 태도가 워런 버핏의 가장 든든한 조력자이자 투자의 현인으로 그를 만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끊임없이 탐구하는 습관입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성공을 탐구하세요. 행복하고 싶다면 행복을 탐구하세요. 부자가 되고 싶다면 부를 탐구하세요. 그저 운에 맡기지 마세요. 간절히 파고들고 끊임없이 연구하세요.
두 번째, 찾아낸 것을 행동에 옮기세요. 자신이 발견한 진리를 실행으로 옮길 때 삶의 거대한 변화는 시작됩니다. 필요한 일을 스스로 해낼 수 있는 능력. 바로 여기에 당신의 모든 에너지를 쏟아야 합니다. 내일 당장 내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무엇인가를 나는 스스로 해낼 수 있을까? 생각해 보세요. 이것이야말로 가장 가슴 뛰는 질문 아닐까요? 어떤 특별한 날이 아니라 평범한 하루하루 속에서 당신은 인생의 방향을 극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프랑스의 실존주의 철학자 사르트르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자유롭도록 저주받았다. 우리는 우리의 선택이다. 그 어떤 환경 속에서도 우리는 선택할 자유가 있으며 그 선택을 행동으로 옮길 때 비로소 진정한 의미의 자유를 경험합니다. 자유라는 선물이 때론 무거운 책임처럼 느껴지겠지만 동시에 그것은 당신 삶의 모든 가능성을 여는 열쇠입니다. 규율의 핵심은 이렇습니다. 아주 작은 규율부터 시작하세요. 작은 일에 스스로를 단련하고 그 성공에 기뻐하세요. 이 작은 승리들이 모여 훗날의 거대한 도전을 이겨낼 힘이 될 겁니다. 큰 변화는 작은 일들을 꾸준히 해낼 때 가능해집니다. 작은 일에 대한 규율이 없다면 결코 큰 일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삶의 변화에 필요한 또 다른 요소는 바로 스스로를 움직이는 힘, 즉 자기 동기부여입니다. 자기 동기부여라는 말은 조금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세상에 다른 종류의 동기부여는 거의 없기 때문이죠. 당신은 스스로를 일으켜 세워야 합니다. 누군가 나타나 나를 흔들어 깨웠으면 하는 마음을 버리세요. 만약 그 누군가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신은 더 나은 삶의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당신이 찾아낸 깨달음을 이제는 행동으로 옮길 때입니다. 배움이 머리로만 머물면 변화는 없습니다. 하지만 배움이 행동으로 이어진다면 당신은 진정으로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 물론 풍요로움에는 다양한 의미가 있다는 것을 압니다. 돈이 전부는 아닙니다. 어쩌면 돈은 가장 하찮은 종류의 가치일지도 모릅니다. 저는 많은 돈을 가졌지만 영혼은 매우 가난한 사람들을 숱하게 보아왔습니다. 세 번째, 삶의 원칙들을 존중하세요. 이것은 일종의 작은 경고입니다. 우리는 삶의 곳곳에서 이런 경고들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세상의 원리나 시스템을 억지로 이기려 하지 마세요. 오히려 그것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배우고 그 안에서 최선을 다하세요. 어떤 사람들은 요령을 부리고 부정한 방법을 쓰고 손쉬운 답을 찾으려 합니다. 이런 함정에 빠지지 마세요. 결국 당신의 삶마저도 깊이 없는 가벼운 것이 되어버릴 테니까요.
최고의 방식이 무엇인지 찾아내고 그대로 하세요. 비록 조금 더 오래 걸리는 것처럼 보여도 바르게 행하세요. 옳음과 결코 타협하지 마세요. 위대한 시인 요한 볼프강 폰 괴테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노력하는 한 방황한다. 우리의 노력은 때로 헤매고 넘어지지만 결코 타협하지 않고 올바른 길을 걷는다면 그 방황은 결국 성장의 소중한 발자취가 됩니다. 만약 오늘 밤 당신과 제가 단둘이 마주 앉아 깊은 이야기를 나눈다면 제가 당신에게 전하고 싶은 가장 개인적인 조언은 이것입니다. 바로 지금 당신의 내면 깊은 곳으로 손을 뻗어 숨겨진 당신의 잠재력을 깨워보세요. 그 안에는 당신도 몰랐던 놀라운 잠재력과 선물이 잠들어 있습니다. 이제 그 선물들을 세상 밖으로 꺼내 쓸 시간입니다. 그러면 당신이 바꾸고 싶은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은 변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밤 이후로 당신은 더 이상 이전과 같은 사람이 아니어도 됩니다. 그것은 오직 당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내일 당신 삶의 방향을 바꿀 그 무언가를 시작할 준비가 되셨나요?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만약 내일 당신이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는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네, 아마도 모든 것이 똑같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5년 뒤의 삶을 어렴풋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지난 5년의 삶을 들여다보면 앞으로의 5년도 그와 크게 다르지 않을 겁니다. 만약 당신이 내일 그 모든 것을 바꾸지 않는 한 말이죠. 조금 바꾸든 많이 바꾸든 아니면 아무것도 바꾸지 않든 모든 것은 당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자신이 왜 사는지 아는 사람은 그 어떤 어려움도 견딜 수 있다. 당신은 왜 살고 있나요? 무엇을 위해 변화하고 싶나요? 하지만 한 가지는 기억하세요. 당신이 진심으로 원하기만 한다면 언제든 당신의 삶 전체를 새롭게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요. 삶은 그저 흘러가는 시간이 아닙니다. 수많은 선택과 그 선택이 빚어낸 당신이라는 존재의 아름다운 여정입니다. 외부의 풍요로움이 아닌 내면의 깊은 울림, 즉 당신 본연의 목소리를 들을 때 비로소 당신은 진정한 의미의 부와 행복을 만나게 될 겁니다. 그 모든 순간은 사실 나를 부르는 신호였는지도 모릅니다.